시골에 있으니 뭐 할 거 없어가 맨날 소주만 묵디만은 소주 박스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 병 팔았습니다. 빈 박스 정리하는 건 보여드릴게요. 한 개, 두 개 했습니다.
마시는데.
아, 이거 박스 지금 정리하는 거.
박스.
빈 병이 얼마나 많은지, 아유, 오늘 정리했더만은.
근데 소주병 온병 좀 들고 온나? 온병.
오명네 아버지가 갖다 놓은 거예요.
예.
저기.
너는 뭐 어떤데 어디 갔노?
저, 저거 하는 사람들 취약.
뭐 이건 뭐,
그거 들었어요. 에헤, 씨, 전화기 잡아줬대. 녹화되고 있는가?
뭐 하는데?
아, 녹화되네. 에헤이. 아니, 촌놈이야, 촌에 살면서 술 얼마나 먹지. 빈 박스 정리하는 거 보세요. <laughs>
어디 촬영을 왜 하는데?
내 쓸라고요.
유튜브에 올리려고?
야, 야.
응? 아, 유튜브 하고 있다고?
지금 하나, 둘, 세 개. 지금 네 개째입니다.
유튜브 하고 있어요?
예. 한번 써. 에헤이. 안 되겠다, 이제.
내, 내 붙잡고 있을게.
꺼졌는 거야, 이거? 아. <laughs>
검색어가 뭔데?
검색 옥무성에 옥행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습니다, 이거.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, 여덟 개.
들고,
야, 집에 소주병이 얼마나 많지?
근데 이걸, 이걸 올리고, 올려가지고 뭐 하려고?
시골 촌놈 맨날 뭐 술 먹는 거나 찍어 올리니까 그 뭐 술 안 먹는 것도 보여주려고 작업하는 거 이런 것도 좀 한번 좀 찍어봅니다.
어. 옥무성,
옥행시 옥무성의 행복한 시골 이야기. 몇 개요? 여덟 개가.
옥행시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좀 전에 빈병 팔고 오는데, 야,
어, 옥행시.
옥행시. 계장님 그거 보면 맨날 술 먹는 거밖에 없습니다. 그래, 여덟 개 이래가지고 오늘 요 면에 재활용하는데 요 갖다 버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빈병 팔아가 한 박스 새거 새거 얼었습니다. 물어보자. 안녕하십니까, 옥무성입니다.